안녕하세요. 사랑대학교 성도 여러분. 오늘도 그리스도의 가운데 굿모닝입니다. 오늘 7월 23일 목요일 아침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잠깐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의 삶을 말씀과 함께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의 말씀은 이사야 성경 9장 8절부터 10장 4절까지 말씀입니다. 꽤 긴 말씀인데 제가 말씀을 봉독할 때에 봉독하는 중에 하나님 말씀을 듣는 중에 하나님의 크신 위로의 말씀이 세미한 음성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8절 주께서 야곱에게 말씀을 보내시며 그것을 이스라엘에게 임하게 하셨은즉 모든 백성 곧 에브라임과 사마리아 주민이 알 것이오늘 그들이 교만하고 완악한 마음으로 말하기를 벽돌이 무너졌으나 우리는 다듬은 돌로 쌓고 뽕나무들이 찍혔으나 우리는 백향목으로 그것을 대신하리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르신의 대적들을 일으켜 그를 치게 하시며 그의 원수들을 격동시키시리니 앞에는 아람 사람이요 뒤에는 블레셋 사람이라 그들이 모두 입을 벌려 이스라엘을 삼키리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그리하여도 그 백성이 자기들을 치시는 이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하루 사이에 이스라엘 중에서 머리와 꼬리와 종려나무 가지와 갈대를 끊으시리니 그 머리는 곧 장로와 존귀한 자요 그 꼬리는 곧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라. 백성을 인도하는 자가 그들을 미혹하니 인도를 받는 자들이 멸망을 당하는도다. <clears throat> 이 백성이 모두 경건하지 아니하며 악을 행하며 모든 입으로 망령되이 말하니 그러므로 주께서 그들의 장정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그들의 고아와 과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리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대저 악행은 불타오르는 것 같으니 곧 찔레와 가시를 삼키며 빽빽한 수풀을 살라 연기가 위로 올라가게 함과 같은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이 땅이 불타리니 백성은 불의 섭과 같을 것이라. 사람이 자기 형제를 아끼지 아니하며 오른쪽으로 움킬지라도 주리고 왼쪽으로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여 각각 자기의 팔의 고기를 먹을 것이며 므낫세는 에브라임을, 에브라임은 므낫세를 먹을 것이요 또 그들이 합하여 유다를 치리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불의한 법령을 만들며 불의한 말을 기록하며 가난한 자를 불공평하게 판결하여 가난한 내 백성의 권리를 박탈하며 과부에게 토색하고 고아의 것을 약탈하는 자는 화 있을진저 <clears throat> 벌하시는 날과 멀리서 오는 환난 때에 너희가 어떻게 하려느냐? 누구에게로 도망하여 도움을 구하겠으며 너희의 영화를 어느 곳에 두려느냐? 포로된 자 아래에 굽으리며 죽임을 당한 자 아래에 엎드러질 따름이니라. 그럴지라도 여호와의 진노가 돌아서지 아니하며 그의 손이 여전히 펴져 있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놀라운 메시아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실 것을 말씀하신 이후에 남방 유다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교만과 불의함과 잔인함과 불법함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이제 사고 있는지를 오늘 함께 읽는 본문의 말씀 가운데 네 가지를 이제 적어주었습니다. 하나님은 먼저 야곱의 곧 남방 유다의 교만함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책망할 것이라, 진노를 이제 나타내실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의 기록을 통해서 수없이 듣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대적하신다. 그의 모든 경계를 허물어 버리신다. 저들이 얼마나 교만하는지 벽들이 무너졌지만 우리는 다듬은 돌로 쌓겠다. 뽕나무들이 찍혔지만 우리는 백향목으로 그것을 대신하여 다시 쌓겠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 앞에 교만한 모습을 꺾지 않았습니다. 또한 저들 가운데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심각하게 타락한 모습을 하나님께서 지적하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진노를 끊이지 않겠다는 말씀을 계속 일러주고 있습니다. 또한 저들 가운데 엄청난 탐욕이 가득하여 저들이 심지어는 므낫세가 에브라임을, 에브라임이 므낫세를 서로 먹는, 저들의 팔을 뜯어먹는 이런 심각한 어떤 탐심과 탐욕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어떤 모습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는 말씀도 일러주었습니다. 또 가난한 자, 고아, 과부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는 저들의 모두의 불법함과 불의함에 대해서 공정함으로 공의로 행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었습니다. 오늘 주님 앞에 새로운 날을 시작하는 사랑하는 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이 땅에 우리의 삶의 주변에 둘러선 많은 교만함과 탐욕과 불의함과 불공정함에 대한 아픔에 우리는 어떤 소리를 우리가 듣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어 살아가는 우리들이 세상과 더불어서 함께 하나님 앞에 은근히 교만한 모습을 보이거나 탐심으로 행하거나 불법한 일에 함께 우리의 발을 담그고 살고 있지 않는지, 하나님 앞에 말씀과 더불어 우리의 하루의 삶을 시작하면서 우리 자신들의 삶을 하나님 앞에 정말 정직한 영으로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특별히 남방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책망의 말씀, 내가 진노를 끊이지 않겠다라고 하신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 주어진 말씀이 아니기를 우리가 바랄 뿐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 하나님의 진노를 당해야 되지만 우리 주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진노를 받으심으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거듭난 자가 되게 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백성 자녀가 되었으니 하나님 앞에 겸손히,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세상 것을 탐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사모하고 하나님만을 간절히 구함으로 보혜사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이 되어지십시다. 우리 모든 대학교의 성도들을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에, 아, 저들은 정말 그리스도인이야, 저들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정말 닮고 싶은 사람들이야 라고 하는 인정을 받은 모든 믿음의 사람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기도하고 싶은 기도의 제목을 좀 말씀드립니다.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특별히 아동부와 중고등부 아이들이 코로나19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함께 모이지 못하여 각 가정에서 부모님과 함께 예배를 드리는데, 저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잘 예배하면서 믿음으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우리 아동부 아이들과 중고등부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 우리 청년들이 가장 곤고하고 힘든 때를 지나고 있습니다. 대학부, 그루터기 대학부와 에스라 청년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언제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처럼 코로나19 바이러스에 속한 종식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저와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날 허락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매일매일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면서 매일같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음을 고백하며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오 자비하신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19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우리의 많은 이웃들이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것을 아시는 주님, 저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이 나라 민족, 특별히 한국교회를 하나님께서 깨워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그동안 교만했던 것, 탐심으로 행했던 것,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타락했던 것, 아버지 하나님 불법으로 불의함으로 행했던 모든 것들 우리의 삶에 있었다면 아버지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자복하는 귀한 은혜가 있도록 성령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대학교의 성도들의 가정을 지키시고 직장과 일터 가운데 하나님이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이들 모두의 건강을 하나님께 지켜주시어서 하나님 돌보신 은혜를 따라 강건하여 하나님 맡긴 모든 사역들을 믿음으로 잘 감당해내는 우리 모든 대학교의 성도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목요일 하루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해 주옵소서. 주님 보실 때에 합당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대학교의 성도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새날 허락하신 것 감사드리며 주와 동행하는 복된 날을 주신 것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